안녕하십니까? 프로이튜브입니다. 오늘은 기면증에 시달린다는 고민을 하는 여중생의 사연입니다. 사람들은 자기 문제를 조금 특별하게 생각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떤 진단명을 통해서 자기 상태를 설명하는 것을 좋아하죠. 특히 정신질환의 진단명은 문제를 심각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ADHD를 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일반 언어의 과장법이라고 할까요? 어떤 진단명을 동원해서 자기 자신의 상태를 납득할 만한 방식으로 설명할 수 있다면 상황을 수용할 수 있고 그것을 근거로 해서 또 다른 믿음도 동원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질문 읽어드리겠습니다.
기면증을 알게 되어서 질문해봅니다. 저는 중3 여학생이고요. 기면증 초기 증상이 의심이 됩니다. 우선 저는 심각하게 졸아요. 학교에서도 맑은 정신으로 수업 듣다가 한참 뒤 깨보면 교과서에 틴트랑 화장 침범벅이 돼서 자고 있어요. 깨기도 힘들어요. 1교시 중간에 자서 쉬는 시간 지나고 2교시 수업까지 자고 또 자고 가끔은 엎드린 자세에서 몸이 안 일으켜지는 때도 있었어요. 가위에 눌린 거죠. 자주요. 체육 시간은 잠들진 않아도 햇빛 들어오는 데 있으면 나름 해지면서 또 꾸벅 졸아요. 학원에서도 졸고 있고요. 미치겠어요. 부모님은 의지 부족과 밤에 잠을 자지 않는 것을 이유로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저도 처음에는 그저 잠이 좀 많고 그런 줄 알았는데 너무 심각해요. 이제 학교 선생님들도 저 깨우는 걸 포기한 것 같아요. 왜 조는 줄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찍 자보려 하는데 밤에는 또 잠이 안 와요. 너무 졸려서 점심도 안 먹고 잔 적이 있어요. 제가 못 자도 밤에 4, 6시간은 자거든요. 근데 학교에서 거의 점심시간 빼고 다 자는 것 같아요. 기면증 초기 증상인 것 같아서 문의드려요. 제가 자는 건 다른 애들이 조는 것과 다른 것 같아서요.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할 이야기는 본인의 의도와는 전혀 상관이 없을 수 있습니다. 참을 수 없는 졸음이 많이 오는데 그것으로 반드시 기면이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본인 질문에서 이야기했듯이 밤에는 잠이 안 오죠. 그리고 입면 시에 가위는 좀 눌린다고 해도 유사최면 상태에 빠져들어서 환각 같은 것을 보는 상태는 또 아닙니다. 기존 기면증에 대한 정의하고는 거리가 좀 멀다는 거죠. 물론 최근 진단체계가 개정되면서 자주 자고 하는 걸 기면의 범주에 넣기게 한 것 같은데요. 그런 식으로 기면증을 정의하면 병은 상품이 될 겁니다. 따라서 기면증하고 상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부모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밤에 잠을 자지 않은 것이 가장 큰 이유가 될 겁니다. 그렇게 조는 학생들이 많거든요. 피로가 심각하게 누적이 되어 있는데 그게 한두 번 쉰다고 확 풀리는 것도 아니고요. 체력을 깎아먹는 행동이 있다면 그것도 요소로 작동할 겁니다. 너댓 시간 잠을 잔다고 해도 심각하게 존다면 체력이 꽤 많이 깎여 있다고 봐도 무방할 겁니다.
거기다가 기면증을 두고 밤에 충분히 자도 낮에 이유 없이 졸리고 무기력감을 느끼는 것 정도로만 설명을 해서 잠 많이 자면 기면증이란 이름을 붙이려고도 하는데요. 기면증이라면 탈력 발작 등의 증세가 수반이 됩니다. 갑자기 몸을 부르르 떨면서 쓰러지면서 잠들기도 하는 겁니다. 요즘엔 각종 질환에 시달리는 것을 고백하는 영상들이 유튜브에 올라오기도 하니까 좀 더 자세하게 비교해 볼 수 있을 겁니다. 탄력 발작이 일어나는 과정은 가위 눌리는 것과 비슷합니다. 억압 내용들이 멍 때리는 상태에 등장하면서 초자의 즉각적인 처벌이 일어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잘 때 가위는 눌려도 깨어있을 때는 그런 게 없죠. 잠에 빠져들어갈 때 환각 문제도 전혀 없습니다. 피곤에 지쳐서 그냥 잠든 거라고 보는 게 더 옳을 겁니다. 당사자 입장에서는 이런 말을 받아들이고 싶진 않겠지만 기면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행동에 어떤 문제가 생겼다고 할 때 그 시작을 병으로 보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정신질환의 진단명은 여기에 있어서 적절하게 활용이 됩니다. 병이 아니라고 하면 화를 낼 수도 있죠. 어떤 사람들은 치료된다는 말에도 화를 냅니다. 이상하죠? 치료가 되지 않아야 지켜질 수 있는 그 무엇인가가 있다는 말이 될 겁니다. 그것은 곧 자신에게 어떤 증상이 있으니까 그것을 병으로 합리화한다는 겁니다. 이런 태도에는 조금 주의를 기해야 합니다. 일상생활에 문제가 될 수 있는 내용이 있지만 그걸 바꾸지 않고 현재 상태를 유지하려는 유혹이 있는 겁니다. 또 병이란 공교롭게도 우리 생활에서 체면을 지켜주는 역할을 해줄 때가 있습니다. 잘못을 저질러도 마음에 병이 있어서 그렇다고 자기 합리화를 하기도 하고요. 듣기에는 참 그럴듯한 소린데 그 의도 자체는 솔직함이 아니라 체면을 지키기 위해서 억지로 하는 말일 가능성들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의 합리화는 마약이나 약물 중독자들에게도 자주 보입니다. 즉, 자기 행동을 바꾸어서 치료로 진행하기보다는 체면만을 지키기 위해서 합리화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려운 말에 관심도 좀 보이죠. 좀 심한 경우에는 쉬운 말로 설명해주면 못 알아듣는 경우도 생기곤 합니다. 어떤 병이나 증상으로 행동을 설명하려고 하면 끝도 없습니다. 기존의 우울증 설명이 충분치 않다고 해서 등장하는 개념들이 시중에는 꽤 많습니다. 그 개념으로 책을 만들기도 하죠. 얼핏 보면 새로운 정신적인 특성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까지 개념 진행이 된다는 것은 좀 오버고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기존에 말하는 것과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약간 애매하게 틀린 것 같으니까 그것을 다시 정확하게 개념 정의하려는 시도인 것은 알겠습니다만 그런 증상에 시달리다가 갑자기 괜찮아지는 것에 대해서는 또 설명이 되질 않습니다. 이러다가 또 나빠진다는 가능성에 미리 몸을 사리게 되기도 하죠. 그 덕분에 신체 문제로 발생하는 심리 문제에 대해서는 불치병과 같은 이미지를 가지게 되기도 합니다.
프로이트도 그 시대의 히스테리 치료들이 어떻게 회복 효과를 지니게 되었는지를 연구하곤 했습니다. 정말 수치료만 가지고 치료가 된 것인지 아니면 다른 요소가 끼어들었는지요? 한 가지 사례를 소개한다면 오랜 기간 동안 자위로만 만족하던 남성이 신경쇠약에 시달렸는데 그래서 수치료요법을 받기 위해 어느 요양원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효과를 봤는데 알고 보니까 그 요양원에서 만난 유부녀와 불륜관계를 가지면서 더 이상 자위에 의존하지 않게 되었고 신경쇠약에서 벗어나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신경쇠약에서 탈출하자마자 또 다른 문제에 직면하게 된 셈이죠. 우선은 잠을 좀 푹 자고 체력을 먼저 회복하는 것을 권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것만 잘해도 많은 부분이 괜찮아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도통 모르겠다면 아래 링크에 있는 컨디셔닝 강좌를 참조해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저에게는 감사한 일이 되고요. 정신은 신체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정신적 문제를 다룸에 있어서 신체적 문제를 간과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을 수면관성과 같은 좀 있어 보이는 말로 설명해도 특별한 내용은 아닙니다. 잠은 잘수록 늘어난다는 말이니까요. 그리고 이럴 때 밤낮이 바뀌어 버리는 현상이 등장합니다. 낮밤 역전은 일반에서 놀 때도 등장하지만 신경증에 시달리는 사람들도 이 낮밤 역전에서 벗어나려 하지 않습니다. 낮에는 계속 잠들어 있고 오후에 일어나서 새벽 산책 정도 하는 것으로 하루 일과를 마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이런 현상을 경험하고 있다면 그것을 먼저 바꾸는 시도가 필요합니다. 밤에 자고 낮에 활동을 하는 게 좋습니다. 20, 30대에서도 나타나지만 나이가 더 들어서도 이것이 계속 유지되는 경우들이 관찰되기도 합니다. 그러한 문제는 가족 간의 마찰을 일으키고 개인적 문제를 심각하게 만들기도 하죠. 이런 경우도 체력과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무척 중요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